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아이앤티 윤실장입니다. 아, 이번에 최근에 이거 있잖아요. 요거 라이젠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 요게 발매가 되고 나서부터 이 라이젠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와 관련된 뭐 조립 관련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최근에. 우선은 뭐 재고가 이제 구해지는 대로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제가 출고를 좀 진행을 하고 있고 조립도 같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뭐 예약하신 분들이나 좀 많은 분들 뭐 최대한 빠르게 챙겨 드리려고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이 라이젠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에 관련된 이제 막 여러가지 뭐 견적을 하면서 어 좀 많이들 질문하신 부분이 있어요. 어 그게 이 라이젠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를 쓰려면 이제 보드를 어느 정도 급을 써야 되는지, 아, 요거 좀 되게 문의가 많이 옵니다, 생각보다. 진짜 이거 애매하게 좀 느껴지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솔직히 저도 되게 애매해요. 이게 왜냐면은, 자, 인텔은 이제 몇 년 전까지, 이게 몇 년 전이라기보다 한 몇 세대 전이죠. 아마 지금 십삼 세대니까 아마 십일 세대? 십일 세대까지인가 그랬을 거예요, 얼추. 아마 그때까지는 B보드에서는 이게 메모리 오버, 뭐 엑스엠피 같은 뭐 기타 이거 관련된 거를 아예 건드리지 못하게 막아놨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엑스엠피를 쓰려면은 Z보드를 무조건 써야 됐고, 그냥 이게 결국은 명확한 급 나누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인텔 씨피유를 구매하는 데 있어가지고 보드를 선택하는데 기준이 명확했단 말이에요. 나는 뭐 메모리 그냥 삼성 메모리 쓸 거고, 뭐 논케이 씨피유 그냥 뭐 대충 써다가 그냥 뭐 간편한 뭐 게이밍 피씨를 만들겠다 그러는 분들이라면은 B보드에다가 뭐 아이 파이브 거기에다가 뭐 삼성 메모리 대충 꼽고 그래픽카드 뭐 한 이공육공 뭐 한 요 정도 해가지고 많이들 하셨단 말이죠. 물론 지금은 인텔이 B보드에서도 엑스엠피 정도는 사용을 할 수 있게 뭐 풀어줬어요. 아무튼 확실한 거는 인텔은 보드가 전체적으로 이 급 나누기가 진짜 명확하게 딱딱딱 나눠져 있으니까 뭐 다들 뭘 사야 될지 막 이러면서 막 헤매지는 잘 않으세요. 저도 설명하기가 편하고. 근데 <laughs> AMD가, 자, 이제 AMD가 문제예요. 자, AMD 같은 경우는요, 최하위 이제 A 보드죠. 뭐 우리 제일 유명한 에이 삼이공 보드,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오이공 보드도 있고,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육이공 보드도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아무튼 이제 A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엑스엠피 적용이 가능하지만 피비오가 적용이 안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지금 A 보드 제가 좀 <laughs> 나가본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A 보드는 제가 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A 보드는 제가 기억하는 게 맞아요. 피비오가 설정이 불가능했어요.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뭐 어떠한 기능이 어, A 보드에서는 빠진 겁니다. 아, 요거는 이해할 만하지. 이제 최하위 보드니까 뭐 기능 하나 정도 없는 거야.
뭐 그럴 수 있다 칩니다. 근데 B 보드서부터는 씨피유 오버서부터 피비오, 뭐 엑스엠피 뭐 다 가능합니다. 뭐 B 보드서부터 뭐 기능적으로 크게 뭔가 제한이 없어요. 우리가 실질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제한이 없습니다. 최상위 이제 X 보드들 있죠. 엑스 오칠공, 육칠공 뭐 요런 보드들과의 뭐 기능상 차이가 언뜻 보기엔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급나누기 경계가 되게 애매하단 말이야. 이제 물론 이제 이 B 보드, 이제 비 육오공 보드와 엑스 육칠공 보드 뭐 요런 게 이제 뭐 상세히 파고 들어가면은 전원부 같은 뭐 이제 좀 약간 그 하드웨어적인 어 스펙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이게 일반적인 gaming PC 구성하는 유저 입장에서는 이게 차이가 찾기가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한테 진짜 많은 질문들을 해요. 뭐 엑스 육칠공 보드 왜 사냐 뭐 이런 의견도 있지만, 이제 반대로 비 육오공 보드는 전원부가 부실한 거 아니냐 뭐 기타 등등 뭐 진짜 질문을 많이 하시기도 하지만은 이게 저도 설명이 힘들어요. 뭐 제가 말씀드려 뭐 피씨아이 lane 개수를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뭐 이해를 하실 수 있는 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 오늘은 아주 그냥 간단하게 이 비 육오공 보드와 이 엑스 육칠공 보드를 간단하게 비교해 볼 거예요. 정말 그냥 아주 심플하게 좀 가려운 데만 그냥 살짝 긁어주고 가는 그런 느낌으로 제가 좀 진행을 해 볼 겁니다. 자, 먼저 이제 제가 보드는 두 개를 준비를 해 봤어요. 제 거, 제 보드. 빨리 좀 컨텐츠들 좀 빨리 다 끝나야지 좀 제가 이거 좀 다 들고 또 집에 가서 제가 좀 사용을 하는데, 아직까지도 예, 거의 한 달 가까이 매장에 <laughs> 테스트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ASUS ROG CROSSHAIR 엑스 육칠공 이 HERO 보드입니다. 아마 지난 영상에서도 아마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했을 것 같은데, 아, 이 ASUS ROG CROSSHAIR 엑스 육칠공 이 HERO 보드가 삼월 삼십일 기준으로 백십팔만 원이나 하는 정말 고가의 보드입니다. 금액대가 높죠. 뭐 아주 간단하게 그냥 뭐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만한 거 스펙 그냥 뭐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이제 전원부 예, 십팔 플러스 이 phase 전원부를 가지고 있고요. 어, 최대 천구백팔십 암페어를 어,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보드입니다. 뭐 간단하게 제가 이제 언박싱 해가지고 제가 좀 외형을 좀 보여드릴까요? 어, 자, 뭐 보면은 이렇게 열면은 이제 백만 원이 넘는 보드이기 때문에 이제 포장 자체가 되게 뭔가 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이제 약간 보석 상자 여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열리고, 위에 플라스틱 판을 걷어내면 이렇게 보드가 나와요. 보드가 이렇게 나옵니다. 어우 씨, 무게도 엄청 무거워요. 보드 자체가 상당히 무거운 편이고, 자, 우선 잠깐 보드는 좀 꺼내놓고, 이 밑에 드러내면은 구성품이 되게 화려해요. 자, 이렇게 이제 에이수스 로고가 박힌 유에스비 메모리도 주고요. 이거는 이제 피씨아이 오 점 영 지원되는 엠 닷 투 카드입니다. 여기 이제 안에 엠 닷 투 카드를 끼워가지고 메인보드에 이제 바로 장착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예, 피씨아이 슬롯 카드고요. 옆에 이제 또 박스를 또 열면은 뭐 이런 스트랩도 주고, 이거 뭐 피씨아이 요거 뭐 슬롯 지지대거든요. 뭐 이런 것도 주고, 와이파이 안테나도 상당히 묵직하고 품질이 괜찮습니다. 뭔가 구성품이 되게 좋아요. 그래도 좀 비싼 보드 샀구나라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안에 구성품은 꽤 화려합니다. 꽤 화려하고, 예, 메인보드고요. 이 메인보드를 보시면은 이제 굳이 이 피씨아이 슬롯 소켓 이 걸쇠를 손으로 누르지 않더라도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열리는 <laughs> 어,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이 보드 쪽에 보면은 이게 기본적으로 보드에도 전원 스위치랑 뭐 이제 기타 여러 가지, 어, 관련 스위치들이 다 달려 있어요. 우리 이제 뭐 벤치마크 같은 거 테스트를 할 때 케이스에 안 놓고 이제 별도의 그 우리 흔히 말하는 이제 누드 테스트라 그러잖아요. 이거 할 때 보면 여기에다 맨날 이제 이쪽 이제 전원 쪽에다가 뭐 나사 뭐 드라이버 이런 거 가지고 맨날 쇼트 시키고 그러는데, 우선 이 보드는 그럴 필요 없이 이걸로 그냥 뭐 전원 켜고 끄고 다 가능하고, 만약에 이제 이제 큐엘이디 이제 코드 엘이디가 있어요. 이쪽을 통해 가지고 만약에 뭐 부팅이 안 되거나 그랬을 때 뭐가 문제인지, 뭐 예를 들어 뭐 오버클럭이 실패를 한 건지 아니면은 뭐, 어, 다른 문제가 있는 건지 뭐 기타 등등 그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큐엘이디가 있고요. 그리고 뭐 여기 방열판도 되게 커요. 엘이디 나오고, 지금 여기 엠 닷 투 여기 방열판도 지금 보이시죠? 되게 두껍게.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전원부 보면은 여기 막 뭐 이런 캐패시터라던가 이런 것들 보면은 막 전부 다 그냥 빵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뭐 전원부 방열판 봐야 튼튼하고 든든하잖아요. 거기에다가 뭐 히트 파이프, heat sink, heat pipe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좀 비싸기는 한데 이 메인보드 자체 빌드 퀄리티적인 부분을 보면은 뭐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제가 좀 에이수스 제품을 좀 오랫동안 써왔기 때문에 저희 테스트하는 입장에서도 다루기도 쉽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선택한 보드인데요. 되게 비싸기는 한데 그래도, 어, 개인적으로 조금이라도 익숙한 제품을 좀 다뤄야지 저희가 테스트하는데 시간도 좀 단축이 되고 뭔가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뭐가 문제인지 원인 파악이 조금이라도 쉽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을 한 거예요. 자, 우리 터프! 자, <laughs> 우리 귀여운 터프. 야, 갑자기 되게 귀여워졌다, 그죠? 자, ASUS TUF Gaming 비 육오공 엠 플러스 와이파이 제품입니다. 이건 M보드예요. 엠에이티엑스 사이즈 보드인데, 이 보드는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없어가지고, 그, 제가 아는 지인한테 빌려왔어요. 자, 우선은, <laughs> 자, 오픈하면은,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메인보드, 예, 딱 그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우선은 새 거가 아니에요. 새 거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보드가 이렇게 있어요. 보드. 갑자기 되게 앙증맞다 이거. 야, 이거 원래 이제 보드를 감싸고 있는 비닐이고, 자, 되게 횡해요.
어, 스티커, 스티커 들어있고, 원래 이게 와이파이 모델이기 때문에 와이파이 안테나도 들어가 있고 뭐 사타 케이블이나 이런 것도 좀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아마 이거는 제가 좀 쓰던 걸 빌려온 거기 때문에 어, 지금 예, 누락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 ASUS TUF Gaming 비육오공엠 플러스 와이파이 이 모델은 자, 삼월 삼십일자 기준으로 이십칠만 원짜리입니다. 야, 잠깐만, 이게 한 몇 배 차이야? 거의 한 얼추 한 다섯 배 금액 차이가 나는 거죠. 백십팔만 원짜리 메인보드가 <laughs> 앞에 나왔고, 이제 이십칠만 원짜리 보드가 이 뒤 이어서 나오는 겁니다. 다섯 배 정도 금액 차이가 나는 건데, 전원부 보면은 이 전원부도 좀 차이가 있어요. 전원부가 자, 얘는 십이 플러스 이 phase의 전원부입니다. 좀 전에 이제 크로스헤어 히어로 라인에 비하면은 안에 있는 capacitor가 조금 부실하게 느껴질 수도 있죠. 어, 최대 칠백이십 암페어를 어, 수용할 수 있는 전원부고요. 되게 심플해요. 어, 구성이 되게 심플하죠. 에스에스디 방열판도 어, 좀 전에 크로스헤어 봤었던 거 비해가지고 되게 얇아요. 되게 얇고, 피씨아이 슬롯 요거 걸쇠, 걸쇠 얘를 그 버튼으로 원격 형식으로 버튼 누르는 게 없어요. 얘는 그래픽카드를 분리할 때 직접 눌러가지고 빼줘야 됩니다. 그 외에도 좀 전에 보시면 큐코드 엘이디가 없고, 그냥 뭐 단순히 그냥 좀 전에 앞에 봤었던 크로스헤어랑 단순 외형적으로만 보자면은 나쁘게 말하자면 약간 확실히 좀 원가 절감이 좀 많이 된 듯한 느낌이 나죠. 나쁘게 말하자면 원가 절감이고, 좋게 말하자면은 그냥 실속형 메인 보드인 거죠. 솔직히 이제 금액은 거의 다섯 배 차이가 나는데 뭐 요 정도면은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는 거잖아요. 뭐 메인보드 뭐 에스에스디 방열판 있어. 지금 전원부 방열판도 그래도 꽤 큼직큼직하게 있지. 전원부 phase 괜찮아. 뭐 램 메모리 슬롯 네 개 다 달려 있고 뭐 등등등 뭐 있을 건 어차피 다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 정도면 그래도 상당히 충분한 사양의 메인보드다. 뭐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요 두 개를 제가 비교를 이미 이제 벤치 자료는 제가 다 따놨어요. 제가 벤치 자료는 어차피 다 따놨는데, 자, 뭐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제가 비교를 했어요. 간단하게 뭐 우선은 바이오스, 뭐 시네벤치, 타임스파이, 어, 배틀그라운드 뭐 요 정도로 제가 우선 테스트를 진행을 했거든요. 우선은 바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두 개가 기본적으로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당연하겠지만은 다만 이제 크로스헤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세세한 게 조금 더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기능이 있어 라고 싶을 정도로 뭔가 새로운 기능들이 계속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이 크로스헤어 히어로 같은 경우에는 엑스쓰리디 overclock profile이라는 게 있는데, 어, 이 비씨엘케이라는 걸 건드려 가지고 살짝 clock을 조금 더 업데이트를 하는 그런 어, 기능인 것 같고, 그 외에도 약간 좀 뭔가 알고리즘을 내가 수동으로 설정을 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좀 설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다만 이제 ASUS TUF Gaming 비 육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이 약간 좀 함축이 됐어요. 그러니까 어, 세세하게 건들 수 있는 부분은 없어요. 다만 이제 우리 메모리 오버클럭, 뭐 엑스엠피, 뭐 메모리 타이밍, 메모리 전압, 로, load line calibration, 뭐 PBO, 뭐 기타 등등. 다만 이제 뭐 기본적으로 엑스쓰리디 뭐 오버클럭 프로파일이라던가 뭐 조금 복합적인 그런 게 좀 많이 좀 덜어낸. 그러니까 바이오스도 약간 좀 또 실속형이야, 얘는. 바이오스도 <laughs> 많이 실속형이 돼가지고 음, 어, 그렇습니다. 근데 다만 아마 일반적인 게이머 분들이 사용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약간의 오버클럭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 아주 간단하게 이제 건드리시는 뭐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상당히 무방한 그런 바이오스입니다. 그러니까 어, 크로스헤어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막 바이오스에 정말 막 많은 기능들이 있다 보니까 이거 다 못 건드리면은 살짝 좀 약간 그 돈값을 못하는 느낌, 뭔가 뽕을 못 뽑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나는 막 바이오스 막 이것저것 막 다 건들 줄 알아, 막, 막 이것저것 다 해보고 막 이것저것 세팅해볼래 그러시면은 크로스헤어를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다만 ASUS TUF Gaming 비 육오공 엠 플러스 대비 가격이 다섯 배라는 거, 요 정도만 조금, 어, 기억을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것저것 테스트도 하고 뭐 호환성이라든가 이런 걸 좀 간섭을 받는 걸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어, 크로스헤어 엑스 육칠공 이를 구매한 겁니다. 시네벤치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재밌는 결과가 나왔어요. 아마 이 영상 아마 제가 깔라 드릴 것 같은데, 자, 크로스헤어 쪽이 온도, 씨피유 온도가 조금 더 높게 나오고, 그러니까 뭐 한 삼 도 사 도 차이기는 하다만 아주 적은 차이지만은 크로스헤어 쪽이 좀 전압이 조금 더 많이 인가가 되는 약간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다들 가끔씩 얘기하는 뭐 과전압 뭐 이런 그런 문제와는 조금 거리가 멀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 게 뭐냐면은 점수도 크로스헤어가 조금 더 높게 나와요. 그러니까 아마 이 크로스헤어 쪽이 약간 뭔가 잘 갈구는 약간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뭔가 과전압과는 좀 거리가 먼 그런 결과입니다. 타임스파이 같은 경우에도 뭐 생각보다 이게 뭐가 차이가 조금 있나 오히려 볼 정도로 상당히 오차 범위 수준에서 프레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실제적으로 이제 마지막에 점수를 보면은, 예, 크로스헤어 쪽이 점수도 조금 더 높게 나와요. 근데 뭐 보니까 그래픽 스코어가 오히려 조금 더 높게 나온 편이긴 한데 이거는 내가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뭐 이거는 나중에 제가 조금 더 살펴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게임할 때 프레임은 어떨까 해가지고 제가 배틀그라운드를 가지고 좀 비교를 해봤는데 이거를 어느 정도 차이라고 제가 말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평균적으로 한 일, 이 프레임 차이는 크로스헤어가 조금 더 좋습니다. 일, 이 프레임 정도는. 근데 뭐 요 정도는 순수 오차 범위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결과가 나와요. 자, 어, 자, 정리를 하면은 뭐 요 정도라고 제가 우선 저는 결론을 지었어요. 물론 이제 뭐 저는 에이수스 보드 두 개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 거지만은 뭐 엠에스아이나 기가바이트 같은 뭐 여러 가지 뭐 다른 보드들을 가지고 테스트하면은 뭐 이것과는 뭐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기는 하지만, 어, 자, 제 기준에서는 한 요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다. 어, 참고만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전체적인 이 여러가지 그 벤치마크 결과를 보자면요. 어, 그래요. 뭐 ASUS 알오지, 어, 이 크로스헤어 엑스 육칠공 히어로가 조금 더 좋은 건 사실입니다. 결과가 그렇게 나왔잖아요. 어, 결과가 그렇게 나와요. 조금 더 좋아요. 근데 문제는 진짜 <laughs> 조금 좋아요. 진짜 조금 좋습니다. 사실상 오차 범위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게이밍 부분에서는 이 성능 차이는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ASUS TUF Gaming 비 육오공 엠 어, 플러스 와이파이, 이게 터프 라인업급에서 보자면은 이 메인보드를 이 칠구공 엑스 쓰리디와 함께 매치시켜서 구매해도 되는가라고 한다면은 저는 yes라고 저는 말하고 싶고요. 어, 전원부, 어, 뭐, 이 전원부 괜찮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자, 게임마다 다르지만 육십 와트에서 구십 와트 게임 기준에서는 예전에 이제 제 그 좀 더 많은 게임 돌려놨었던, 어, 이 엠바고 영상 보시면은 그 정도 나왔고요. 시네벤치 같은 경우 백육십에 백칠십 와트대 정도 소비 전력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했는데요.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사용 가능. 저는 이렇게 결론을 짓고 있어요. 오히려 칠구공 엑스 쓰리디는 기본적으로 이 칠구오공 엑스 대비 전력 제한이 걸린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뭐 생각보다 많은 그 전기를 먹지 않아요. 애초에 이 제품은 전성비와 이제 게이밍 성능이 최고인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대단한 제품이에요. 솔직히 이제 뭐 인텔 씨피유들 뭐 이 정도 급되는 뭐 아이 나인, 아이 세븐 뭐 요렇게 보시면은 뭐 게이밍 할 때 뭐 거의 백 와트 가까이 먹을 거예요. 뭐 그런 제품들은 메인보드 전원부를 좀 신경을 써주는 게 좋기는 한데, 뭐 솔직히 칠구공 엑스 쓰리디에 뭐 육십 와트에서 구십 와트, 뭐 백육십에 백칠십 와트, 인텔 아마 아이 나인하고 아이 세븐이 아마 시네벤치 같은 거 돌리면 이백오십 와트 가까이 먹을 거예요. 쪽 이제 인텔 이쪽 부분들은 뭔가 보드 전원부 옵션 막 이런 걸 좀 많이 신경 쓰는 게 좋긴 좋은데, 칠구공 엑스 쓰리디는 크게 신경 쓰지 말고, 어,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상당히 뭔가 좀 많은 테스트를 좀 진행을 해보고 싶었는데 좀 상당히 심플하게 그냥 가려운 데를 조금씩 긁어주는 약간 그런 정도로 제가 테스트를 좀 진행해봤고요. 두 개만 봐봐, 체급이 이렇게 차이가 나고 가격도 다섯 배 차이인데 뭐 그래요. 솔직히 제가 좀 얘, 얘를 좀 진짜 무식하게 좀 비싼 애를 좀 들고 오긴 했는데, 그래도 아마 엑스 육칠공 보드가 적당한 라인업에서 고르, 고르자면은 아마 이 비 육오공 터프보다 가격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날 거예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불안하니까 나는 엑스 육칠공 갈래. 저는 말리지 않겠습니다. 가격은 두 배인데 좀 앞서 이제 보여드린 벤치 결과가 물론 여러분들에게 그런 의미가 있는 그런 결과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엑스 육칠공 보드를 선택하는 게 맞고요.
어, 요 정도 성능 차이밖에 안 나는데 가격이 두 배나 차이가 나? 그럼 차라리 비육오공 보드를 고르고 뭐 쿨러라던가 뭐 다른 데 조금 더 많은 투자를 하겠어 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비육오공 보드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자, 뭐 원래는 좀 더 많은 걸 좀 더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는데, 어, 시간적인 여유상 그냥 여러분들의 뭐 좀 간지러운 부분을 그냥 살짝 좀 긁어주는 정도, 어, 그 정도로만 제가 좀 아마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어, 아마 나중에 조금 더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은 좀 더 많은 걸 한번 좀 더 테스트를 진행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고, 이 영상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이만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 다시 봐요. 안녕히 계세요.